네, 원주투데이는 이십칠 년 동안 원주 시민들에게 원주 이야기를 전달해온 지역신문입니다. 원주 시민들이 가장 많이 보는 신문이고 전국에서 있는 지역신문 중에서 유료 구독자가 가장 많은 신문, 어, 그리고 언론윤리를 철저하게 지키는 건강한 신문, 그 다음에 언론을 통해서 사회운동에 매우 적극적인 신문, 이렇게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도시 한 책 읽기 운동을 그 지금 십구 년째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 원주에 있는 기관 단체들이 같이 예, 추진하고 있는 이제 운동인데, 가족봉사운동도 올해 십이 년째 하고 있는 것인데, 가족봉사운동은 가족이 함께 봉사활동을 하는 운동이에요. 어, 전국에 있는 모든 지자체를 다 통틀어서 가족봉사자가 가장 많은 도시는 원주입니다. 연간 한 천오백 가족 정도가 가족봉사운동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저희 같은 건강한 지역신문이 같이 협력하고 그런 그 사회를 바꾸기 위해서 노력했기 때문에 가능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원주투데이가 지향하는 가치, 철학, 건강한 지역 공동체를 만드는 것. 근데 그 가치와 철학이 독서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독서는 사람들을 생각하게 만들어주고, 그리고 사고의 폭을 좀 넓혀주고요. 합리적인 사고를 할 수 있게끔 사람들을 만들어줍니다. 그런 것들이 결국은 어, 도시를 건강하게 만들죠. 그래서 책을 읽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그 도시는 굉장히 건강한 도시가 될 수 있다. 이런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인터넷을 통해서 특히 요즘은 이제 모바일로 이렇게 많이 보잖아요. 그건 대부분 뉴스를 소비한다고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종이신문을 보는 것은 소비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가슴 속에 남는 기사들이 되죠. 또 하나는 모바일을 통해서 우리가 뉴스를 볼 땐 뉴스 편식을 하게 돼요. 근데 종이신문은 그렇지 않습니다. 훑어보면서 전체적으로 뉴스를 균형 있게 그 받아들입니다. 또 하나는 종이신문이 갖고 있는 그거는 가장 큰 강점이라고 생각하는데 편집입니다. 지면은 데스크에 의해서 그 신문이 갖고 있는 어떤 그 철학에 의해서 뉴스들을 편집해 놓죠. 그래서 독자들이 뉴스의 중요성, 뉴스의 방향성 또는 가치들을 판단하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원주투데이가 지난 이십칠 년 동안 원주사회에 많은 영향들을 미칠 수 있었던 것은 종이신문의 위력이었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사실 반성하고 있는데, 초기에는 어, 저희 신문에 그 책을 이 집단적으로 읽는 단체들을 단체 사진을 찍어갖고 신문에다가 계속 연재를 했어요. 일 년 내내. 매주 한 면씩. 독서를 사회 운동화시키는 부분은 지속적으로 더 적극적으로 가져갈 필요가 있겠다 싶고요. 그 다음에 독서를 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돼요. 저희가 한 십오 년 정도를 아침 책 읽기를 했어요. 당시에는 이제 아침에 출근하면 십오 분 동안 책 읽는 겁니다. 그 시간은 제가 감시하듯 컴퓨터를 못 켜게 하고 무조건 책을 각자 책을 읽게 했어요. 그래서 저, 저는 원주에 있는 모든 직장들이 그런 아침 책 읽기를 하는 운동이 좀 생겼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억지로라도 읽게 되죠. 근데 읽다 보면 책의 매력을 느끼게 되고, 그 다음에 한 조직이 만약에 책을 전부 다 읽는다면 그 조직은 굉장히 건강한 조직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독서 대전이 끝나고도 그 독서 문화 활성화를 위한 정책적 의지와 관심을 꾸준히 갖고 이어가는 것. 그래서 적어도 도시 외형적 발전, 그다음에 경제 발전 못지않게 시민사회가 건강하게 발전시킬 수 있는 부분을 거의 정말 대등한 관점에서 정책 기조 가져가는 게 굉장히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민간이 자발적으로 그런 것들을 활성화시키고 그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게 가지고 간다면 뭐 제가 볼 때 원주 시민들의 느끼는 행복감은 굉장히 이제 커지고, 아, 원주는 참 살기 좋은 도시야, 이렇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